일단 여기서 지하철까지 한번 가볼까요?
아, 지하철까지? 얼마나 걸리나? 일단 여기 딱 나갔을 때 여기가 바로 여기면 제일 좋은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고.
세탁기 필요해요?
솔직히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나도 없거든요.
집에 가서 빨면 되지.
집에 가서 빨면 되니까.
아니면 뭐 손빨래 정급하면 손빨래에서 알아서 말리면 되는 거지 뭐.
근데 냉장고는
네. 냉장고는 있으면 좋지.
진짜 쪼깐한 게 하나 있고. 여기서 뭐 먹을 거 필요 없다고 했죠?
네, 그거 있으면 돼요.
막 먹으면 지저분해진다고.
네, 저는 자취할 때, 남자끼리 자취할 때 아예 가스를 끊어버렸습니다. <laughs> 네.
먹지 말자, 안에서.
진짜 쓰잘데기 없고 제일 많이 싸우는 거야.
쓰레기 생기는 거.
네.
치우지도 않는 쓰레기.
설거지해라, 치워라, 이거 빨간 거 왜 안 닦았냐, 이러고 엄청 많이 싸웁니다.
오케이, 오케이. 웬만하면 갈라 그랬는데 이제 정윤이 아줌마가 계셔갖고 지금.
그러니까 여기 정윤님이 계셔가지고 이런 거에 휘둘리면 안 되는데 은근히 사람이 또 이런 게 약간, 네, 기왕이면이라고 하죠.
정윤 아주머니가 계셔. 그러니까 할 거면 기왕이면 그냥
그냥 한번 쓱 돌아보는 거니까. 일단 주변에 시장도 있고, 예, 인프라는 좋다.
여기로 할까? <laughs> 참 귀찮아서가 아니라.
여기 아파트도 있고 저 뒤에도 아파트가 있고.
월주차 한번 검색해보고 싶은데 지금 촬영하고 있어갖고.
아, 월주차까지 뭐
오반가요? 월주차 하나 해갖고 둘이 나눠서 돌아다니면서 너 한 대 하고 나 한 대 하고 돌아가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
무조건 있죠. 뭐 월주차 안 하고 그냥 불법 주차.
알림이라는 <laughs> 앱이 있더라고요.
<laughs>
지금 단속 갑니다. 뭐 이런 앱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
유현준 교수님이 채광 중요하다고 했고, 친구 중요하다고 했고, 세계관을, 그러니까 그 건축이라는 인테리어란 그 세계관을 만드는 작업이래.
예, 채광 중요하죠. 친구 중요하죠. 세계관? 네. 네. 세계관까지 만들어요?
메타버스래.
<laughs> 무슨 메타버스까지 나와?
그 안에 <laughs> 야, 유현준 교수님 구독하고 봐봐.
<laughs>
진짜 견문이 넓어지는 기분이 든다니까.
조용해.
아, 그러네.
동네가 되게 조용해.
그것도 중요하고. 일단 이 찻길이 큰 게 마음에 드는데? 골목골목.
그쵸. 여기 이렇게 넓고. 이런 데 주차 이렇게.
우리 뭐 가스 이런 거 확인할 거, 뭐 물 이런 거 하나도 안 했나?
아, 그러네. 물 이런 거 수압 이런 거 확인 안 했네. 그러네요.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여기서 살 거 아니잖아. 근데 씻고 뭐 그런 거 아닌데.
살 거 아니라 괜찮다. 근데 또
사람이 살 수 있는 만큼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분
<laughs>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죠? 여기 살았던 사람이 있으니까.
예. 그치.
그리고 사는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컨디션이 좋게 살았어.
예.
<laughs> 내가 지금 사는 환경보다 믿을만하다. 믿을만한 사람이 살고 있다.
네. 네, 저기 다방에서 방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 30분? 1시간 정도.
자, 이제 두 번, 어우, 흔들려. 자, 이제 두 번째 매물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500m 앞 유턴입니다. 이어서 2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약간 살짝 마음을 많이 뺏겼는데, 네.
나쁘지 않았어요. 진짜 괜찮았어.
또 오늘 나왔으니까 적어도 세 개는 보자. 네. 두 번째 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집은 근데 또 좋은 게 더 넓어요.
더 넓어.
네, 가격은 똑같아.
더 넓고 위치도 우리 둘 다
좋아. 네.
앞 유턴입니다.
손해보는 사람이 없는.
맞아요.
네.
이어서 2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긴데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라고? 그러네.
안내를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이 건물이 집이 있다고? 이건 상가 건물인데?
그러네, 저 건물이네. 아까 그 사무실처럼 생겼던 그거지. 도로 깔아서 근데 좀 시끄러울래나? 차 때문에?
차가 좀 시끄럽긴 하겠죠.
네, 촬영할 때 좀 그런 건 안 좋은데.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촬영은 또 안 좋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와, 진짜 나 이거 너무 아저씨 아니야 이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어떡하지 나 이거? 이제 BJ 뭐 유튜브 이런 게 되겠어 이 얼굴로?
그러니까 좀 운동하셔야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풍채가 있어 보이지 사람이?
살 빼셔야 돼요.
자, 신발 신고.
네, 들어오시면 돼요. 편하게 들어오세요.
아, 사무실로 쓰는 공간이네.
원래 여기가 옆에 상공간인데 잘라가지고 따로 주고 있어요.
네. 따로.
세를 주고 있어요.
아, 옆에요? 아.
하시게 되면 앞에 지금 좀 치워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공간 자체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죠? 방이. 일단 지금 아, 여기요?
와, 녹물 나오는데?
여기가 넓어서 좋네.
어디?
여기가 넓어.
촬영한, 그지?
메인 룸.
메인이 채광이 좀 안 좋은 것 같다.
그치, 여기는 채광은 없지. 저쪽이 채광이 있지.
지금 컨디션이 이래서 그런지 뭔가 안락한 느낌은 없네.
그러니까 넓긴 진짜 넓은데, 그죠?
사람이 안 살아가지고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사시면서 바꿔야죠 뭐요.
그러니까. 네.
다 보셨어요?
네, 본 것 같아요.
네.
어, 좋은데? 옥상 좋은데요? 누아르 영화에 나올 법한데?
나 루프.
여기 라면 먹으면서.
어.
<laughs> 누아르 영화에 나올 법한.
이쪽이랑 뒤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보시면 뒤로 넘어갈 수 있어요.
어. 아, 그러네.
그냥 길 따라서.
그러네.
와, 근데 여기 좀 무섭다.
네?
여기 좀 무서워.
무섭다고?
응.
무섭다고? 좋긴 하네.
응. 나 뭐 캠핑짐 여기다 놔도 되겠다.
어, 뭐. 어, 그게 너무 좋은데 그런 걸 쓰기에.
주차 혹시 물어보자.
주차 안 되지. 아까도 뭐 주차할 데가 없는데. 밤에나 이제 앞에다가 이제 댈 수 있지. 밤에는.
밤에는?
예, 무서워요?
어.
아니, <laughs> 이게 왜 없어. 아니, 운동신경도 있으신 분이
아니, 나 안전.
이런 거 떨어지지 말라고 운동하는 사람인데.
여기도 나쁘지 않다?
아니, 조금 나쁘긴 하다. 근데 더럽다.
어떤 점이? 그건 뭐 우리가 치우면 되는 거잖아.
그건 그래. 근데 그 더러움의 수치가 꽤 높다. 내 거의 그 신림동에 있는 그 정도 수준이야.
화장실을, 그지?
예.
그러면 그때 많이 고생했지.
예.
치우느라.
예. 아예 그냥 벽지고 뭐고 다 뜯어가지고 그냥 새로 다시 했지.
대공사. 갑시다.
예.
오케이.
일단 뭐 나쁘지 않다.
어우, 씨, 무서워.
아니, 난간이 너무
네.
낮아갖고.
실내를 저걸 해놨, 리모델링을 한 거네.
깨끗하긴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사람 사는 느낌이지.
그러니까. 어? 야, 넓은데?
넓어요. 바닥이 신기하네.
대리석인데.
<laughs> 사람 사는 집인데 바닥을 다 대리석으로 해놨네.
바닥에. 잠깐만, 촬영.
넓다.
킹강만. 촬영. 나는 사실 요 정도 해서 카메라 갖다 두면은 여기서 촬영할 수 있어, 나는.
네. 네. 네.
무슨 촬영을 하는 거예요?
아, 저희 사무실로 하면서 여기서 그냥 콘텐츠.
나쁜 촬영은 아니죠?
에?
아, 유튜버예요, 유튜버.
나쁜 촬영? <laughs> 무슨 나쁜 촬영?
유튜버. 야한 거 찍고 그러잖아요.
아, 그런 사람도
있지.
모르죠.
있어요, 많아요. 우리 촬영장 로케이션.
그런 거 하면 잘못 주면 주인도 걸리니까.
네, 로케이션 촬영 가면은 이거 필요하면 잘 간다고 얘기하고.
저희는 그냥
네.
공간은 잘 테니까.
네, 조명 때문에 그러는 건데.
안 하고 우리가 차라리 여기다 바닥을 깔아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죠?
그래?
이거 뭔가 집 같지가 않아, 뭔가 이상해.
왜?
느낌이 이상해.
근데 나는 상관없어.
그래요?
난 쓰레빠 신고 다니고.
집에서? 아, 형은 집에서 슬리퍼 신고 다니는구나.
난 집에서 발 아파.
나는 맨발로 다니니까 뭔가 <laughs> 그런 거 같아.
아, 여기. 너는 어때? 너는 촬영 돼?
나는 만약에 한다 그러면 여기 백을 써야겠지.
너는 이 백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백을 써야 된다고?
응.
그러면
여기 너무 좁아.
아, 그 각이었나?
너무 좁잖아요, 그죠?
그럼 똑같은 백 쓰는 거네.
아니, 이렇게 써도 되긴 해. 나쁘지 않은데 여기?
그니까. 여기는 그냥 공용 공간이고.
거기보다는 훨씬 나아.
두 번째? 아, 두 번째는 여기까지 보니까 두 번째는 안 되겠다.
<laughs> 그쵸? 봐봐, 이상하네 거기는.
두 번째는.
넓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 살게끔 만들어놔야 되는데.
아, 네. 한 오늘 3개 봤는데 저희가
네. 세 개 봤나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 봤네요.
네, 3개 봤는데 2번은 예저녁에 탈락하셨고요.
네, 2번은 제일 넓은 건 제일 넓어요.
네, 2번은 네,
근데 뭔가 구조도 그렇고
약간 마약하게 생긴 그런 분위기.
뭔가 영화 로케이션을 써야 될 것 같은.
네, 영화 로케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뭔가 지저분하고 뭔가.
유리창 깨면서 누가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고.
예, 그리고
그래서 아까 얘기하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3번을 좀 강력하게 밀다가 오후에 <laughs> 우리가 똑같은 집을 또 봤어요. 그죠?
하필이면 다른 어떤 사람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좋은 데가 있다.
<laughs>
그래서 가는데 길이 같아가지고
이거 뭐지 했는데.
여기 같은 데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가보니까 같은 집이었죠.
근데 사실 해가 살짝 넘어간 상태로 다시 들어가는데 우울하다 이 느낌을 받으면서 정윤이도 아까 첫인상이랑 좀 많이 달라가지고, 그리고 아까 정윤이가 얘기한 것처럼 그 짐이 다 있었는데도 넓었고 짐이 하나도 없었는데 좁았다.
네.
이거는 엄청난 큰 차이점. 그래서 저희는 지금 1번, 오늘은 일단 1번으로 지금 마음을 굳혀서 <laughs> 저는 이제 집에 가고 있고, 말하는 도중에 저를 또 집까지 데려다 주셔서 감사하고요.
큰 차이죠. 네.
또 추후에 기록관으로서 다양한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 왔네요.
오늘 수고하셨어요.
남성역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느 집에서 인사를 드릴지.
조지의 대모험 기대해 주십시오.